예인들의 온라인 성경 BR 새마음 오늘은 이사야 13장에서 16장입니다 그동안 유다와 예루살렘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 이사야의 소명, 메시아에 대한 예언들이 펼쳐졌다면 이제 13장부터 열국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13장부터 시작해서 23장까지 바벨론, 아수르, 블레셋, 모아, 다메섹, 사마리아, 에구, 구스, 두마, 아라비아, 예루살렘, 두로 줄줄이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이 예언되는데요. 먼저 이사야 13장은 바벨론 멸망에 대한 예언입니다. 당시 바벨론의 존재와 그 힘은 대단한 것이었으니 열방에 대한 예언이 겨냥하는 첫 번째 나라로 바벨론이 선정된 것은 의미심장합니다. 그 시대의 초강대국이었던 바벨론에 대한 심판은 곧 하나님의 전 세계적인 심판을 암시하고요. 이는 두려운 여호와의 날로 표현되어집니다. 6절 너희는 애국할지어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전능자에게서 멸망이 임할 것이미로다 또 11절 내가 세상의 악과 악인의 죄를 벌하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출 것이며 이 날은 아무도 도망하거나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될 텐데요. 최고의 존재, 최강의 나라였던 바벨론의 수도가 소돔과 고모라처럼 될 것이라는 예언은 충격적입니다. 19절. 열국의 영광이요 갈대아 사람의 자랑하는 노리개가 된 바벨론이 하나님께 멸망당한 소돔과 고모라 같이 되리니 메대 사람들을 통하여 바벨론의 화려함은 완전히 사라지게 될 것이고 아무도 그곳을 다시 일으킬 수 없게 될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13장 읽겠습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 너희는 민둥산 위에 기치를 세우고 소리를 높여 그들을 부르며 손을 흔들어 그들을 종기한 자의 문에 들어가게 하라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자들에게 명령하고 나의 위험을 기뻐하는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여움을 전하게 하였느니라 산에서 무리의 소리가 나미여 많은 백성의 소리 같으니 곧 열국 민족이 함께 모여 떠드는 소리라 망군의 여호와께서 싸움을 위하여 군대를 검열하심이로다 우리가 먼 나라에서 하늘 끝에서 왔으여곧 여호와와 그의 진노의 병기라 온 땅을 멸하려 하미로다. 너희는 애곡할지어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전능자에게서 멸망이 임할 것이미로다. 그러므로 모든 손에 힘이 풀리고 각 사람의 마음이 녹을 것이라 그들이 놀라며 괴로움과 슬픔에 사로잡혀 해산이 임박한 여자같이 고통하며 서로 보고 놀라며 얼굴이 불꽃 같으리로다 보라 여호와의 날곧 잔혹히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이 이르러 땅을 황폐하게 하며 그 중에서 죄인들을 멸하리니 하늘의 별들과 별무리가 그 빛을 내지 아니하며 해가 도다도 어두우며 달이 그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로다 내가 세상의 악과 악인의 죄를 벌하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출 것이며 내가 사람을 숨금보다 희소하게 하며 인생을 오비의 금보다 희귀하게 하리로다. 그러므로 나 만군의 여호와가 분하여 맹렬히 노하는 날에 하늘을 진동시키며 땅을 흔들어 그 자리에서 떠나게 하리니 그들이 쫓긴 노루나 모으는 자 없는 양같이 각기 자기 동족에게로 돌아가며 각기 본향으로 도망할 것이나 만나는 자마다 창에 찔리겠고 잡히는 자마다 칼에 엎드러지겠고 그들의 어린아이들은 그들의 목전에서 매어침을 당하겠고 그들의 집은 노략을 당하겠고 그들의 아내는 욕을 당하리라 보라, 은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금을 기뻐하지 아니하는 메대사람을 내가 충동하여 그들을 치게 하리니 메대사람이 활로 청년을 쏘아 죽이며 태의 열매를 극률이 여기지 아니하며 아이를 애석하게 보지 아니하리라 열국의 영광이요 갈대아 사람의 자랑하는 놀이개가 된 바벨론이 하나님께 멸망당한 소돔과 고무라 같이 되리니 그곳에 거주할 자가 없겠고 거처할 사람이 대대에 없을 것이며 아라비아 사람도 거기에 장막을 치지 아니하며 목자들도 그곳에 그들의 양 떼를 쉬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오직 들 짐승들이 거기에 엎드리고 부르짖는 짐승이 그들의 가옥에 가득하며 타조가 거기에 깃들이며 들 양이 거기에서 뛸 것이요. 그의 궁성에는 승냥이가 부르짖을 것이요 화려하던 궁전에는 들깨가 울 것이라 그의 때가 가까우며 그의 날이 오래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사야 14장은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예언이 계속 이어지는데요 바벨론과 바벨론 왕의 모습은 완전히 비웃음거리로 전락되고 바벨론의 멸망은 유다에게는 출애굽과 비교될 정도의 큰 기쁨이 될 것입니다. 이에 출애굽 후에 모세의 노래가 나오는 것 같이 이사야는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 노래를 합니다. 4절 너는 바벨론 왕에 대하여 이 노래를 지어 이르기를 압제하던 자가 어찌 그리 그쳤으며 강포한 성이 어찌 그리 패하였는고 12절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또 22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일어나 그들을 쳐서 이름과 남은 자와 아들과 후손을 바벨론에서 끊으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또 그것이 고슴도치의 구열과물 웅덩이가 되게 하고 또 멸망의 빗자루로 청소하리라. 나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이어서 아수르와 블레셋의 멸망도 예언되는데요. 25절 내가 아수르를 나의 땅에서 파하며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으리니 그때에 그의 멍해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고 그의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라. 또 31절. 성문이여 슬피 울지어다. 성읍이여 부르짖을지어다. 너 블레셋이여 다 소멸되리로다. 대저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데 그 대열에서 벗어난 자가 없느니라. 바벨론, 아수르, 블레셋의 멸망이 예언된 이사야 14장 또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시니 하여 그들의 땅에 두시리니 나그네 된 자가 야곱 족속과 연합하여 그들에게 예속될 것이며 민족들이 그들을 데리고 그들의 본토에 돌아오리니 이스라엘 족속이 여호와의 땅에서 그들을 얻어 노비로 삼겠고 전에 자기를 사로잡던 자들을 사로잡고 자기를 압제하던 자들을 주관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슬픔과 공고와 및 내가 수고하는 고역에서 놓으시고 안식을 주시는 날에 너는 바벨론 왕에 대하여 이 노래를 지어 이르기를 압제하던 자가 어찌 그리 그쳤으며 강포한 성이 어찌 그리 패하였는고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통치자의 귤를 꺾으셨도다. 그들이 분내어 여러 민족을 치대 치기를 맞이 아니하였고 노하여 열방을 억압하여도 그 억압을 막을 자 없었더니 이제는 온 땅이 조용하고 평온하니 무리가 소리 높여 노래하는 도다. 향나무와 레바논의 백향목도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이르기를 내가 넘어져 있은 즉 올라와서 우리를 베어버릴 자 없다 하는도다 아레어의 수월이 너로 말미암아 소동하여 내가 오는 것을 영접하되 그것이 세상의 모든 영웅을 너로 말미암아 움직이게 하며 열방의 모든 왕을 그들의 왕좌에서 일어서게 하므로 그들은 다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도 우리같이 연약하게 되었느냐 너도 우리같이 되었느냐 하리로다 내 영화가 수월에 떨어졌으며 내 비파 소리까지로다 구더기가내 아래에 깔리며 지렁이가 너를 덮었도다 너 아침의 아들 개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지폐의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내가 수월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너를 보는 이가 주목하여 너를 자세히 살펴보며 말하기를 "이 사람이 땅을 진동시키며 열국을 놀라게 하며 세계를 황무하게 하며 성읍을 파괴하며 그에게 사로잡힌 자들을 집으로 놓아 보내지 아니하던 자가 아니냐" 하리로다. 열방의 모든 왕들은 모두 각각 자기 집에서 영광 중에 작업만은 오직 너는 자기 무덤에서 내 쫓겼으니 가승한 나무같이 같고 칼에 찔려 돌구덩이에 떨어진 주검들에 둘러싸였으니 밟힌 시체와 같도다 내가 내 땅을 망하게 하였고 내 백성을 죽였으므로 그들과 함께 안장되지 못하나니 악을 행하는 자들의 후손은 영원히 이름이 불려지지 아니하리로다 할지니라 너희는 그들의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의 자손 도륙하기를 준비하여 그들이 일어나 땅을 차지하여 성읍들로 세상을 가득하게 하지 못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일어나 그들을 쳐서 이름과 남은 자와 아들과 후손을 바벨론에서 끊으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또 그것이 고슴도치의 굴혈과 물웅덩이가 되게 하고 또 멸망의 빗자루로 청소하리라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내가 아수르를 나의 땅에서 파하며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으리니 그때에 그의 몽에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고 그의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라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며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손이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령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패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아스 왕이 죽던 때에 이 경고가 임하니라 블레셋 온 땅이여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뱀의 뿌리에서는 독사가 나겠고 그의 열매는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리라 가난한 자의 장자는 먹겠고 궁핍한 자는 평안히 누우려니와 내가 내 뿌리를 기근으로 죽일 것이요 내게 남은 자는 살육을 당하리라 성문이여 슬피 울지어다 성읍이여 부르짖을지어다 너불레색이여다 소멸되리로다 대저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데 그 대열에서 벗어난 자가 없느니라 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의 공관자들이 그 안에서 피난하리라 할 것이니라 아멘 이사야 15장과 16장은 모압의 멸망에 대한 예언입니다. 15장 1절 모압에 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라 16장 6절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16장 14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해와 같이 3년 내에 모압의 영하와 그큰 무리가 능욕을 당할지라 그 남은 수가 심히적어 보잘것 없이 되리라 하시도다. 모든 교만과 자랑과 우상들이 다 하나님 앞에서 엎드러지게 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던 인생들이 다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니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통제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우리가 돼야겠습니다. 모압에 대한 경고 이사야 15장 1 6 장은 끊지 않고 이어서 한 번에 읽도록 하십시다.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아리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라 그들은 바이과 디본 산당에 올라가서 울며 모압은 느보와 메드바를 위하여 통곡하는도다. 그들이 각각 머리카락을 밀고 각각 수염을 깎았으며 거리에서는 굵은 배로 몸을 동였으며 지붕과 넓은 곳에서는 각기 애통하여 심히 울며 헤스본과 엘르알레는 부르짖으며 그들의 소리는 야스까지 들리니 그러므로 모압의 군사들이 크게 부르짖으며 그들의 혼이 속에서 떠는도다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도다 그 피난민들은 소알과 에글라슬리시아까지 이르고 울며 루잇비탈길로 올라가며. 콜로나인 길에서 패망을 울부짖으니 니므린 물이 마르고 풀이 시들었으며 연한 풀이 말라 청청한 것이 없음이로다 그러므로 그들이 얻은 재물과 쌓았던 것을 가지고 버드나무 시내를 건너리니 이는 곡성이 모압 사방에 둘렀고 슬피 부르짖음이 에글라임에 이르며 부르짖음이 부엘엘림에 미치며 디몬 물에는 피가 가득함이로다 그럴지라도 내가 디몬에 재앙을 더 내리되 모압의 도피한 자와 그땅에 남은 자에게 사자를 보내리라. 너희는 이땅 통치자들에게 어린 양들을 드리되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딸 시온 산으로 보낼지니라. 모압의 딸들은 아르논 나루에서 떠다니는 새 같고 보금자리에서 흩어진 새 새끼 같을 것이라. 너는 방도를 베풀며 공의로 판결하며 대낮에 밤 같이 그늘을 지으며 쫓겨난 자들을 숨기며. 도망한 자들을 발각되게 하지 말며 나의 쫓겨난 자들이 너와 함께 있게 하되 너 모압은 멸절하는 자 앞에서 그들에게 피할 곳이 되라. 대저 토색하는 자가 망하였고 멸절하는 자가 그쳤고 압제하는 자가 이 땅에서 멸절하였으며 다윗의 장막에 인자함으로 왕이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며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모압이 모압을 위하여 통곡하되 다 통곡하며 길하렛의 건포도 떡을 위하여 그들이 슬퍼하며 심히 근심하리니 이는 헤스본의 밭과 신마의 포도나무가 말랐음이라. 전에는 그 가지가 야셀에 미쳐 광야에 이르고 그 싹이 자라서 바다를 건넜더니 이제 열국의 주권자들이그 좋은 가지를 꺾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야셀의 울음처럼 신마의 포도나무를 위하여 울리라 헷스본이여 엘르알레여 내 눈물로 너를 적시리니 너의 여름 실과 내 농작물의 즐거운 소리가 그쳤음이라 즐거움과 기쁨이 기름진 밭에서 떠났고 포도원에는 노래와 즐거운 소리가 없어지겠고, 트레는 포도를 밟은 사람이 없으리니 있는 데가 즐거운 소리를 그치게 하였습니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수금같이 소리를 바라며 내 창자가 길하레셋을 위하여 그러하도다. 모압이 그 산당에서 피곤하도록 봉사하며 자기 성소에 나아가서 기도할지라도 소용 없으리로다. 이는 여호와께서 오래 전부터 모압을 들어하신 말씀이거니와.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품군의 정한 해와 같이 3년 내에 모압의 영하와그큰 무리가 능욕을 당할지라 그 남은 수가 심히 적어 보잘것없이 되리라 하시도다 아멘 열방을 향한 예언 곧 바벨론, 아수르, 블레셋, 모압에 대한 예언들을 잘 읽었는데요. 하나님은 온 세계를 다스리시는 크고도 높으신 우주적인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에 따라 행해지는 하나님의 경령은 누구도 막을 수 없고 하나님의 두려운 심판의 손은 누구도 거두게 할수 없습니다. 읽은 본문들에서 특별히 14장 26절, 27절은 색연필로 체크를 좀 해두시면 좋겠는데요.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령이며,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손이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령하사 쓴즉 누가능이 그것을 피하며, 그의 손을 펴서 쓴즉 누가능이 그것을 돌이키라. 여기서 우리는 이 모든 심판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평화와 회복과 안전과 깊이 연관되어 있음을 꼭 기억해야 겠는데요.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의 손을 인식한다면 이 유한한 세상 속에서 너무 억울해 할 일도 너무 자잘할 일도 사실상. 없는 것입니다. 엉켜 보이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때가 되면 제자리로 돌아가게 되고 믿음이 이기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저 믿음으로 사랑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함께 읽은 말씀의 한줄 요약. 오늘은 이러합니다. 온 세계를 경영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 온 땅의 교만과 패역과 죄악들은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각기 뿌린 대로 거둘 것이며 온 땅의 평화를 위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이 결국 승리할 것이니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살 것입니다.